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인생을 살다 보면 사흘길을 걸었음에도 불구하고 물을 얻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인생에 쓴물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은 단물인데 자꾸 인생에 쓴물이 옵니다. 당신이 사랑하는 자녀에게 단물만 주시지 왜 쓴물도 같이 주시는 것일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원하는 건 한 가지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의지하기 원하십니다. 주님, 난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주님이 도와주시지 않으시면 난 한 발자국도 갈 수 없습니다. 라는 그런 고백을 우리가 살기 원합니다. 인생에 쓴물이 올 때, 환경에 어려움이 올 때 환경을 보며 묵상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초라함을 보면서 묵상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그 예수님 날 너무 사랑하시는구나, 그 예수님의 말씀은 진리구나 하면서 그 진리 되신 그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 보십시오. 오늘 본문 말씀처럼요, 모세와 같이 쓴물 앞에서 기도하십시오. 부르짖어 기도하십시오. 원망하지 마십시오. 불평하지 마십시오. 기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25절 말씀에 보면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부르짖으면 길이 열려요. 부르짖으면 사랑하는 여러분, 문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말씀에도 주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4장 6절과 7절 말씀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염려하지 마시고 여러분 주님께 감사함으로 구하십시오. 아뢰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축복해 주십니다. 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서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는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쓴물 앞에서 기도하기 시작하면, 부르짖어 기도하기 시작하면 피스, 평안이 옵니다. 그리고 여러분 눈이 열립니다. 쓴물이 단물로 바뀌어집니다. 놀라운 기적이 일어납니다. 아멘. 우리는 원망할 것이 아니라 모세와 같이 부르짖어 기도하여서 순간 쓴물이 올 때 기도하면 하나님이 보여주세요. 여러분 답을 주십니다. 여러분 그 쓴물에 나뭇가지를 던졌었을 때 단물이 됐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 나뭇가지가 있죠. 우리는 어떤 나뭇가지 있습니까? 십자가. 쓴물이 있을 때 그 십자가를 꽂으십시오. 십자가를 꽂으십시오. 문제 앞에 여러분 십자가를 꽂고 나를 구원하신 주님, 나를 살려주신 주님, 나를 회복시켜주신 주님, 십자가를 꽂는 순간에 쓴물은 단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